Hey guys, this is SSIN and welcome back to my channel. 영어로 하니까 이상하지?
아니야, 나름 괜찮을 수도 있어.
아 진짜? Today I'm gonna show you my hat collection. I'm a massive hat collector because I don't like to wash my hair. So I always put hats on my head. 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의 모자 컬렉션을 보여드릴 건데요. 비니도 있고 캐릭터 모자도 있고 베레모도 있고 중절모도 있고 헌터캡도 있고 캡 모자도 있고 스냅백도 있습니다. 오늘 내가 쓴 거부터, 이건 조금 가장 최근에 산 모자예요. 되게 쓰자마자 되게 이상해서 샀거든요. 저 원래 이상한 핏을 좋아하거든요. 비니 열다섯 개. 펜디 이거 시그니처 카피한 것 같아요. 이건 파란색, 이거 노란색. 그 다음에 이거는 선물로 받았던 비니예요. 얘는 핏이 조금 작은 핏이에요. 비니 약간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 이렇게. 어, 오늘 머리랑 잘 어울리네요. 이 색깔. 회색. 그 다음에 같은 디자인으로 검은색도 있는데 지금 못 찾았어. 뉴에라 비니입니다. 뉴에라 비니 핏이 되게 예뻐요. 검은색? 이것까지. 이것도 좋아하고. 얘는 좀 여기가 짧아요. 저는 비니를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동그란 비니보다는 좀 긴 비니를 좋아하거든요. 머리가 커서. 이것도 디자인은 예쁘죠? 이거고요. One of a kind. <laughs> 우리 세림이랑 커플로 산 건데 이거 좀 싸게 주고 산 것 같아요. 길 가다가. 베이비용이라서 머리에 잘 안 들어가요. 잘 안 쓰는 모자? 방울이 엄청나게 커서 얼굴이 작아 보여요. 봉봉봉봉. 그, 그 뭐지?
케이엠플레이.
케이엠플레이! 어? 아, 눌렸다. 제가 되게 제가 좋아하는 모자예요. 검은색도 매력있죠? 절대로 밖에 쓰고 나갈 수 없는 별 모자입니다. 이게 빨간색이고요. 파란색보단 빨간색이 좀 더 잘 받네요. 군사 같지 않아요? 일단 이거는, 아, 이거는 사연이 깊은 모자인데요. 탑 메이크업 할 때 지디 코스프레 하려고 이렇게 생긴, 이렇게 판판하게 생긴 하늘색 모자를 찾아다녔는데 백화점에 있었어요. 근데 그 모자 딱 결제하려고 보니까 정말 이렇게 딱 펴진 비슷한 디자인의 모자인데 사십오만 원인 거예요. 브랜드의 가치를 정말 중요시 여기긴 하지만 그 모자는 차마 돈 주고 살 수 없었던 퀄리티였어요. 그래서 못했어요. 제대로 된 모자가 없어서. 얘는 너무 할머니 같잖아. 이거는 까만 머리, 짧은 머리 했을 때 잘 어울렸었어요. 머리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가서 못 써요. 이렇게밖에 안 돼요. 어설픈 빅조. 딱 떨어지는 핏으로 제가 되게 아끼는 중절모예요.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 있지 않고 딱 펴진 거였는데 제가 여기 꼬맸어요.
모자 custom. 약간 조금 더 캐주얼하게 쓸 수 있는 중절 모자. 애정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얼굴을 푹 가리는 핏이라서 되게 잘 쓰고 다녀요. I'm pretty rapstar. 박규진은 아디다스 완전 빠돌이라서 브루클린. 예쁘죠 이것도? 흰 모자가 또 매력 있더라고요. 엘에이 사는 친구가 규진이한테 선물로 준 모자. 웨행 아세요? 이거 캐릭터? 로스앤젤레스 킹. 어! 이거 너무 작아서 못 써요 사실. 붐! 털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이렇게 되는 모자고, 솔직히 모자는 한 칠, 팔만 원 선이 진짜 비싼 것 같고, 아예 넘사벽은 삼십만 원 넘어가는 게 넘사벽이죠. 제가 사고 싶었던 모자 구십구 퍼센트 모자 이게 있었는데 지드래곤이 썼던 거? 이게 삼십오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핸드메이드. 지디 모자가 있네. One of kind. 굿즈죠? 다이아 굿즈. 규진이 생일 선물로 샀는데 제가 다시 뺏었어요. 옆에도 이쁘고 뉴에라. 뉴에라 모자 되게 좋아해요. 뉴에라 좋아하고 엠엘비 좋아하고 해츠온 세 개 브랜드 되게 좋아합니다. 맨날 가요. 가서 맨날 사요. 근데 이거는 긴 머리 여자분들이 쓰면은 되게 멋스러워요. 이건 검정. 약간 아줌마 같나 이거? 포인트가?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보배 언니가 놓고 간 모자인데요. <laughs> 되게 핏이 요즘, 요즘 유행하는 핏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때 송민호 메이크업 한다고 한번 샀던 모자. 가끔씩 흰색 좀 멋있는 것 같아. 디즈니랜드인가? 다음 이거는 꿀키 언니가 집에 놔두고 가서, 이거 또 꿀키 언니 모자. 꿀키 언니가 놔두고 갔어요. 빨리 찾아가세요. 집에서 영상 찍을 때 쓰면 재밌잖아요. 전혀 안 씁니다. 이거 가격이 기억이 안 나네. 한 삼, 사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어, 지금 머리랑 되게 귀엽게 잘 어울린다. 개복치. 유, 무슨 캐릭터래요. 중국 캐릭터. 귀엽죠? 꼬꼬대. 어, 이거 뭐야? 혓바닥에? 귀엽지 않아요? 너무? 돈키호테에서 삼천 원 줬나? 이천 원 줬나? 미니언. 이것도 일본 돈키호테에서 샀습니다. 이거 말고 이따만한 붕어빵도 있었고 별별 희한한 게 다 있었는데 시즌마다 좋아하는 모자가 다른데 일단 좀 아끼는 모자는 아까 말했던 이 중절모 이거. 앞으로 약간 이런 딱딱한 핏의 이런 캡 모자를 좀 더 구매해볼 생각입니다. 근데 최근에 진짜로 너무 사고 싶은 모자가 또 있어요. 그게 지금 그 보이플러스에서 제가 한번 보고 온 건데 십팔만 원짜리 중절모가 있었거든요. 지드래곤도 한번 썼고 지코였나? 누가 한번 썼던 것 같은데 그거 사러 갈 거예요. 십팔만 원 돈 모아야겠다. 자, 씬님의 모자 컬렉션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는 씬님의 가발 소개 영상으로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